월간 윤종신 삼 호로 와일드보이였어요.
음. Wild Boy. 예. 강승윤.
강승윤 씨.
네. 슈스케 나왔던.
음. 음.
그리고 송민호. 송민호가 요즘 와이지에서 키우고 있는 신인.
음.
윈, 위너라는, 위너라는 신인 그룹인데 강승윤 군이 슈스케에서 제가 처음 발견을 하고 와이지에 들어가서 그 그룹 멤버로 들어갔어요.
음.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곧 아마 앨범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악이.
음. 음.
그런데 어, 우리 제가 와이지 쪽에 부탁을 해서 제 월간 윤종신 한 번만 빌려달라.
음.
제가 강승윤의 보이스를 너무 좋아했고 또 송민호의 랩이 너무 탐이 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부탁을 하는 거죠.
음. 음. 아. 음.
좀 빌려줄 수 있겠느냐라고.
음. 음.
그래서 빌려 아주 우리 양 사장이 아주 흔쾌히 빌려줘서.
흔쾌히. 아, 그쵸. 윤종신 씨 노래를 한다 하면 나가 내가 사장이라도 바로 그냥.
아니에요. 안 그런 사람들도 많은데.
그래요?
예.
나 같으면 그냥 완전히 막 바로 바로 보내드릴 것 같은데.
음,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
음.
그래서 잘 나왔어요.
음.
Wild Boy라고.
네.
네.